구스 사람아 너희도 내 칼에 살육을 당하리라 말할 때 이 구스 사람은 이집트, 성경에서 표기하기는 애굽으로 되어 있지요. 이집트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구스는 정확한 지명으로는 이집트의 남단, 그러니까 지금의 에티오피아 이 근방입니다. 바로 이쪽에서 생겨난 문명이 애굽까지 다스릴 때 애굽인들을 검은 사람들, 흑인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읽은 말씀에서 구스 사람아 너희도 내 칼에 살육을 당하리라 할 때 이것은 이집트의 문명 자체가 이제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되어서 없애버리겠다, 이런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이어서 여호와가 북방을 향하여 손을 펴서 앗수르를 멸하며 니느웨로 황무케 하여 이 말씀을 주고 있어요. 앗수르는 이스라엘의 최북단 쪽에 있었던 아주 고대 세계의 강한 나라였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앗수르의 수도는 니느웨였어요. 니느웨는 요나 선지자를 우리가 볼 때 하나님이 40일 후에 멸망시키겠다고 했던 바로 그 성이었습니다. 이 성이 드디어 완전히 하나님의 눈밖에 났고 더 이상 앗수르가 이 땅에 존재해야 될 이유가 없음으로 말미암아 멸망시키고 황폐하게 만들 것이다. 그리고 그 앗수르의 그 처참함에 대해서 14절에서는 각양짐승이 그 가운데 떼로 누울 것이며 당아와 고슴도치가 그 기둥 꼭대기에 깃들일 것이며 창에서 울 것이며 문턱이 적막하리니 백향목으로 지은 것이 벗겨졌음이라 말씀합니다. 완전히 짐승의 놀이터, 짐승의 소굴이 되고 말 겁니다. 니느웨라고 하는 앗수르의 거대한 성읍이 완전히 망해서 짐승들이나 우글거리는 사람이 살 수 없는 지경으로 멸망하게 될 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요. 15절에서는 이 니느웨 성이 왜 멸망하게 되었는가에 대한 아주 짧은 핵심적인 말씀을 주고 있어요. 이는 기쁜 성이라. 니느웨는 기쁜 성이었어요. 염려 없이 거하며 심중에 이르기를, 염려가 없었어요. 여러분, 우리 평택이 그래도 개발이 잘 되고 돈이 많이 모이는 도시입니다. 삼성 반도체가 이주해 있고 또 이 항만 시설이 잘 되어 있고 쌍용 자동차가 위치해 있고 금성이 이사할 때 현재 LG전자지요. LG전자가 진이면 평택 공장입니다. 그래서 평택은 돈이 많이 모이는 전국에 한 200 몇 개 시군에서 돈이 굉장히 많이 모이는 아주 top class 도시입니다.
기쁜 성이지요. 다른 지역들은 식당이고 뭐고 지금 다 안 된다 하는데 평택은 집값도 높고 일꾼들이 많고 이 고덕이 신도시가 막 지금 한 반절 이상 지어졌고 또 브레인시티도 지금 토목공사, 바닥공사를 거의 지금 마쳐가면서 내년부터는 본격적으로 건물들이 올라가게 되어질 겁니다. 이러니까 끊임없이 돈이 유입이 되기 때문에 사람들은 평택 그러면 아, 고덕 사람들이 생각하고 돈 많은 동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니느웨가 바로 이런 도시였어요. 그리고 니느웨는 난공불락의 성이었습니다. 니느웨 성 그 자체가 어마어마한 성이었고 성 둘레에 이 운하가 발달해서 해자가 깊게 아주 파 있었고, 그리고 이 운하가 발달했기 때문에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물자들을 많이 받아들이고 또 물자를 내보내는 어떤 허브의 역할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돈도 많이 모이고 여러 가지 물자가 풍부하고 그러니까 깊은 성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아주 발달한 그런 도시였습니다. 그리고 군사력도 어마어마하게 강했습니다. 고대 세계에 이 팔레스틴과 이 서쪽 지중해를 인접한 이 두 개의 국가가 이집트와 또 아시리아였는데, 앗수르, 이 두 나라가 전 세계를 지배하는 그런 나라였어요. 하지만 이 나라가 이제 하나님께서 심판하여 이 땅에서 그들의 이름이 없어질 것이다. 그들은 아주 경미한 국가가 되고 말 것이다. 그들의 사명이 끝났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앗수르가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그 성이 작은 성이었기 때문에도 아니고, 그 성이 빈약해서도 아니고, 그 성은 기쁨의 성이었고 그 성은 풍부했다. 모든 게 다 좋았고 그 성은 안전했다. 염려 없이 거할 수 있었다. 그런데 왜 망했냐? 심중에 이르기를 오직 나만 있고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 하더니 어찌 이같이 황무하여 들짐승에 엎드릴 곳이 되었는고 지나가는 자마다 치소 손가락질하면서 삐죽삐죽거리고 어떻게 저렇게 망했을까? 아주 잘 망했어. 이렇게 사람들이 치소한다 말하고 있어요. 그들의 멸망 원인은 오직 나만 있는 거예요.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어요. 남이야 굶어 죽든 말든, 다른 나라야 지진이 나서 전쟁이 나서 죽든 말든 우리나라만 잘 살면 돼. 다른 나라가 좀 힘들어? 그래서 나라가 위태위태? 그럼 빨리 쳐들어가. 쳐들어가서 완전히 쑥대밭 만들고 다 도둑질해 오고 강도질해 해서 우리만 더 풍부해지면 돼. 우리만 더 기쁘면 돼. 다른 사람은 눈곱만큼도 쳐다보지 않고 나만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나라가 바로 니느웨 성을 중심으로 한 앗수르 국가였고, 역시 이집트도 마찬가지였다는 겁니다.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결국 나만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라 끝나는 겁니다. 함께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그런 삶을 사는 사람과 그런 가정들과 그런 나라들만이 하나님의 눈에 들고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축복하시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를 생각할 때 우리 교회가 잘 되어지고 우리 교회가 성공하기를 원하고 우리 교회가 정말 복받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이 복을 받으려면요, 나만 생각하면 안 돼요. 우리가 올해도 30여 명의 목사님들 우리 수양관으로 불러서 그분들을 대접해드리고 그분들에게 좋은 식사, 그리고 그분들에게 여비를 주고 했던 그 모든 일들이 다 나만 잘 먹고 잘 살고 나밖에 없어, 다른 이는 없어, 그런 것에서 우리가 탈피하기 위한 거예요. 오늘 우리가 잘 사는 길은 함께 잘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내가 잘 사는 길인 거예요. 하나님은 다 살피고 계세요. 하나님은 누가 어떻게 어떤 마음 가지고 어떤 삶을 나누며 베풀며 선하게 살고 있는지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다가 우리는 너무 기뻐, 우리는 안전해, 그런 사람들에게 너 기쁜지 한번 보자, 너 안전한지 한번 보자, 너 보험이 많다고? 너 연금 많이 나온다고? 너 통장에 돈 많다고? 한번 보자. 수술도 못하는 그런 지경에서 막 나가 떨어질 수도 있고, 아무리 많아도 연금 혜택이 갑자기 정지되는 사고가 날 수도 있고, 우리의 인생에는 아주 수없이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오늘 저희가 문상을 가지 않습니까? 우리 창원이 할아버지께서 약간의 당뇨만 있으셨는데 어제 아침에 멀쩡하게 아침 잘 드시다가 갑자기 가슴을 만지고 그냥 쓰러지셨는데 돌아가셨어요. 심장마비로. 모두가 당황할 수밖에 없죠. 우리는 그런 삶을 통해서 아, 내가 내 모든 건강과 내 삶을 주장하지 못하는구나, 이걸 우리가 깨닫는 대로 가야 돼요. 그래서 주변의 사람들을 많이 받아들이고 그들을 환대하고 내 옆에 가난하고 약하고 고난당한 사람을 옆에 끼고 둘 수 있는 여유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의 영어 교육의 아버지와 같은 사람이 있어요. 제 어린 시절에 라디오에서도 그분의 영어가 그 짧게 이제 시작을 하고 뭐 영어 책도 굉장히 많이 쓰신 분입니다. 아주 이렇게 훌륭하신 분이죠. 근데 이분이 나이가 60이 넘으면서 건강 전도사가 되었어요. 그래서 저녁에 일찌감치 밥을 먹고 속을 충분히 비우고 그리고 운동을 잘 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120살까지 살 수 있다. 나는 기네스북에 가장 오래된 사람이 오래 산 사람으로 기록될 자신이 있다. 이러면서 건강 강좌를 많이 하고 유튜브에도 이러한 영상을 많이 올리고 우리나라 유수한 잡지에도 이분의 건강 강좌, 음식은 어떤 걸 먹고 어떻게 시간 관리를 하고 다 이렇게 했어요. 아주 이분이 오래오래 살 거라는 것을 사람들이 믿어 의심치 않았어요. 그런데 교통사고로 죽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이 내가 아무리 나밖에 없어. 눈 딱 감고 하나님 그런 거 없어. 영혼 내 세계 그런 건 없어. 나밖에 없는 인생들. 이 세상에 죽으면 먹고 죽은 귀신이 때깔이라도 곱다고 잘 먹고 잘 살면 돼. 아무것도 없어. 뭐 인생이 있어. 캐사라 캐사 이거지 뭐. 어? 그러면서 다른 이들을 품지 못하는 이기주의자들. 그 이기주의자들이 바로 앗수르입니다. 그들이 애굽이에요. 결국에는 망하는 거예요. 짐승의 소굴이 되고 마는 거예요. 방아 올빼미나 펠리컨 같은 이런 새 종일진데 온갖 짐승들만 우글거리는 소굴이 돼버리는 거예요. 시골에 가면 많은 빈집들이 있어요. 그 빈집들을 보면 얼마나 흉물스럽습니까? 저는 그런 빈집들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저기에도 저 집도 전성기가 있었지. 저 집에도 할아버지 할머니가 살았고 그리고 아들 며느리가 자식을 낳고 아마 대여섯 명은 낳았을 거야. 한때는 북적북적하면서 행복했을 거야. 근데 지금은 집은 기울어졌고 지붕에는 풀이 나 있고 마당에는 온갖 잡초로 들어갈 수 없을 정도가 돼버렸고. 여러분, 그게 우리의 인생 속에서 우리가 결국은 당하게 될 위치라는 거예요. 전성기가 있으면 분명히 쇠퇴기가 있어요. 부흥의 때가 있으면 부흥이 싸그라게 식어질 때가 있어요. 지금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가정은. 오늘 우리가 힘있고 조금이라도 시간이 있고 에너지가 있을 때 우리는 나만 바라보고 있는 그 관점에서 더 넓은 관점으로 우리의 시선을 바꿔야 합니다. 자, 이제 북쪽에 있는 앗수르 그리고 남쪽에 있는 이집트가 완전히 멸망합니다. 그리고 나서 바벨론이라는 신흥제국이 등장을 합니다. 이 신흥제국 이후에 페르시아라고 하는 더 큰 신흥제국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마케도니아라고 하는 여러분이 아시는 알렉산더를 배출한 마케도니아의 대제국이 건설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어서 로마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나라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 점진적으로 모든 게 바뀌어지면서 결국 그 꼭대기에 누가 오십니까? 예수님이 오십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 땅의 진정한 기쁨, 이 땅의 참된 평화가 무엇인지를 알려주십니다. 그것은 물자가 많이 모이고 돈이 많이 모아져서 이루어지는 기쁨도 아니고 평화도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와서 외부적인 것을 하나도 안 바꾸셨어요. 예수님이 바꾸시려고 한 것은 사람의 내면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어디에 있습니까? 여기 있다 저기 있다도 하지 말고 너희 안에 있느니라. 너희 안이 뭡니까? 예수님이에요. 그걸 바리새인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여기 있다 저기 있다도 할 것 없다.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말하고 있는 나, 너희 가운데 있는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가지고 왔다. 그리고 천국은 마치 어디에 숨긴 보화와 같습니까? 밭에 감추인 보화입니다. 사람들은 이 세상이라고는 밭만 봅니다. 밭을 아무리 봐도 거기에 아무것도 없어요. 하지만 우리의 눈에는 밭에 감추인 보화가 보여야 돼요. 이 세상이라고는 어마어마한 밭에 감추인 천국이 보여야 됩니다. 천국은 죽어서만 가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찾아내야 되는 겁니다. 보물을 찾아내야 되는 거예요. 이 보물이 어디에 있어요? 밭에 있어요. 그런데 이 보물이 우리 멀리에 있는 게 아니에요. 저기 아프리카 밀림에 하나님이 천국을 숨겨놓은 것도 아니고 저기 남극이나 북극에 하나님이 꽁꽁 얼려놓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천국을 어디에 숨겨놓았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가 있는 곳에 천국을 숨겨놓았어요. 대표적으로 교회입니다. 이 교회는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첫 번째 장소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소중한 거예요. 자, 여러분, 이 북쪽으로는 앗수르가 있고 남쪽으로는 구스, 이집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에 누가 있어요? 이스라엘이 있어요. 이스라엘은 복의 센터, 복의 코어, 중심, 복덩이였어요. 이스라엘이 위로부터 내려오는 신령한 복을 앗수르와 이집트에 나눠줘야 돼요. 모압과 암몬과 에돔에게, 블레셋에게 이 복을 나눠줘야 돼요. 그러면 그들도 사는 거예요. 근데 이 이스라엘이 가운데서 이 사명을 감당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스바냐서를 통해서 이 패역한 백성아, 이 수치를 모르는 백성아, 그러면서 내가 너희를 이 땅에서 다 쫓아내버리겠다. 내가 너희를 이 땅에서 멸절시켜버리겠다 라고 말씀한 이후에 주변의 나라들까지 모두 망하는 이야기를 스바냐 2장에 담아놓고 있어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내가 망하지 않는 한 우리 주변은 망하지 않습니다. 왜요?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삶이 어렵고 여러분이 삶이 살맛이 안 나고 짜증이 나고 속이 상하다고요? 그래서 내가 밖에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찾는다고요? 직장 바꾸면 천국이 될 것 같습니까? 여러분, 차 바꾸면 천국이 될 것 같습니까?
여러분, 좋은 집으로 이사하면 외부에 있는 것들 바꾸면 우리가 천국을 누릴 것 같습니까? 우리 해봤잖아요, 다. 그런 걸로 천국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진짜 천국은 내 마음이 바뀌는 거예요. 내 마음이 사랑이 충만하면 모든 것이 기쁨이 넘칩니다. 내 마음이 기쁨으로 채워지면 모든 것이 여유로워지고 모든 것이 감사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나 내 안이 바뀌지 않으면 아무것도 천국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번 주에 금요일에 김장 준비합니다. 배추는 절인 것이 토요일 날 아침에 옵니다. 그래서 전날 채 쓸고 여러 가지 부속 재료들을 다 씻지요. 그리고 그 토요일 날 이제 쫙 펼쳐놓고 막 이제 속을 집어넣고 김장을 진짜 담는 거예요. 여러분, 해마다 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없는 사람은 아휴, 야 김장 우리도 이제 사 먹으면 좋겠어. 아휴, 힘들어. 김장할 사람도 없어. 아휴, 집에 것도 해야 되고 힘들어. 하나님의 나라가 없는 사람은 외부에서 찾는 거예요. 그것이 어려움이 되는 거죠. 그러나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는 사람은 이번 주에 김장 축제합니다. 교회 오세요. 보쌈하고 떠들썩합니다. 김장에 함께 동참하기 원하는 분들은 9시까지 오세요. 축제, 축제. 여러분, 김장할 때 노동력이 필요하고 에너지가 필요하고 시간이 필요하고 허리 끊어질 정도로 아프고요. 눈은 매울 수 있어요. 힘들어요. 그런데 우리 어린 시절 생각해 보세요. 김장하는 날은요, 보쌈 먹는 날. 밥 든든하게 뜨끈하게 어머니가 쫙 해가지고 쫙 찢어서 아가아가 먹어라. 그날은 동네 사람들 품앗이로 밥을 하잖아요. 그러면 하얀 쌀밥을 해가지고 보쌈 쫙 해가지고 새우젓 위에 딱 올려놓고 아, 나 먹어봐라. 아, 해봐라. 막 손꼽아 기다리는 잔칫날. 그걸 부모들이 허리 끊어진다고 힘들다고 야야 우리 사 먹자 야 안 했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내 마음이 변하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사람을 살리고 나밖에 없는 게 아니라 아, 저 먹여줘야 될 내 새끼들이 있구나 하는 거예요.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제가 여러분에게 왜 우리도 김장 사 먹으면 돼요. 내 주변에 있는 목사님들한테 김장한다고 하니까 아직도 김장해. 야, 돈 주고 사 먹어. 대부분 저한테 이렇게 권면을 해요. 근데 저는 알아, 선배들이 그러면 예, 알았습니다. 그리고는 그 얘기는 순종 안 해요. 젊은 사람이 아, 목사님 네, 아직도 김장해요? 그러면 자네들도 해야 돼. 여러분, 우리만 잘 먹고 우리만 편하자고 지금 하는 짓이 아닌 거예요. 나 외에 다른 사람이 있다는 걸 기억을 해야 돼요. 내가 살려야 되고 내가 그들에게 보다듬어 줘야 되고 그들에게 좋은 추억을 안겨줘야 되고 그들이 또한 이렇게 우리가 하는 것을 통해서 나중에 철이 들면 아야, 그때 우리 558 개띠들, 아, 우리 권사님들 정말 위대한 분들이야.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어? 이걸 여러분 배워가는 거예요. 돈으로 다 하면 안 돼요, 여러분. 돈 딱 줘버리고 쉽게 김장 사 먹고. 저도요, 솔직하게 여러분들이 김장해 주는 거 불편해요.
그냥 여기 교회 몇 교회 목사님들처럼 김장비 받아가지고 내가 먹고 싶을 때만 딱딱 해가지고 사 먹으면 나도 아싸래요. 아니 돈 안 줘도 가지껏 김장 사 먹으면 돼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김장을 시키고 내가 김장 낯짝 두껍게 받아요. 그게 왜요? 우리를 살리는 일이니까. 우리가 앗수르가 되지 않는 길이니까. 우리가 애굽이 되지 않는 길이니까. 우리 김장하고 하면 우리 강대 집사님 오셔서 또 지시를 하잖아요. 그리고 또 보쌈, 당신이 일 다 한 것 같잖아요. 그렇잖아요. 이게 얼마나 우리를 세우고 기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설교를 들으시는 분들, 하나님의 나라를 이번 김장 기간에 밭에 감추인 보화에서 건져내듯이 여러분 건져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허리는 아플 것이고 더 늙어갈 것이고, 그런데 조금 지나봐요. 우리 김동래 권사님 저 나이 돼봐요. 그러면요 한숨만 나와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나만 보지 마시고 앗수르의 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진정으로 볼 수 있는 그런 눈으로 승격시킬 때, 하나님이 보시면서 하나님이 찾으실 때, 그래 내가 너한테 복을 주어야 되겠다. 너는 복의 통로다. 너는 복동이다. 네가 굴러가는 그 모든 것에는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리라. 할렐루야. 오늘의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 저 죽어서 찾는 것이 아니라, 물론 죽어서 우리가 가는 완전한 곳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도 얼마든지 찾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외부에서 찾지 마시고 내 안에서 찾으세요. 그리고 내 가정 안에서 찾으세요. 내가 내 남편에게 따뜻한 미소와 아름다운 말 한마디, 우리 자녀들에게 격려의 말 한마디 여러분이 한번 해주는 것이 곧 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주는 거예요. 천국을 주는 거예요. 저 외부에서 뭐 바꿔서 찾으려고 하지 마세요. 오늘 우리의 삶의 모든 공간에 하나님의 나라가 풍성하게 임하는 은혜로 더 행복하고 할렐루야, 더 기쁘고 할렐루야, 더 헌신하고 봉사하고 멋지게 살아도 더 감격할 줄 아는 이런 한 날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